지금까지 기다리고 기다리던 장맛비가 12시경부터 이제 오기 시작합니다. 비가 좀 많이 와야 되는데 건장마가 계속 되다가 이제 비가 오늘 오후부터 비가 아마 올 것 같습니다. 올 봄에 심어놓은 나무가 얼마나 가물었던지 다 죽은 나무가 제법 많습니다. 비가 진작 요 앞에 한 10일 전에만 비가 좀 왔어도 나무가 그렇게 많이 죽진 않았을 텐데 비가 오지 않아서 나무가 많이 죽었습니다. 지금이라도 비가 이제 온다고 하니까 마음은 놓입니다만은 이제 오늘 뭐 오후부터 계속되는 장마가 될 것 같습니다. 방금 또 후다닥 한 줄기 하더만은 또 비가 그칩니다.